뒤를 한다, 뒤를 한다 하는 생각이 있어. 뒤를 한다 하는 막 생각, 고만 하다 지겹지.
아이고 이제 이런 것도 힘들어.
좀 해주세요. 추운데 좀 추운데 그래 좀 딱딱 붙으면 따뜻할 것 같은데.
가격 가격 대비 이제
예.
에티오피아 이, 이, 이 여선수하고 비슷하게 생겼어.
자, 저 오늘 중요 행사가 있습니다. 중요 행사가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고 저 어, 3월 2일 날 우리 그 마- 박정희 마라톤 대회 있는 거 아시잖아요. 48명 했습니다. 48명 했는데 우리가 지금 우리 회원이 100명이 넘는데 48명 구미에서 하는 첫 대회인데 이래야 되는데 많이 이래 해갖고 좀 우리 구마클 명문 구마클이 좀 뭔가 잘한다는 것 좀 보여줍시다.
예.
예, 좀 많이 많이 좀 같이 가자 좀 독려해 주십시오.
예.
예, 그리고 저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정년 퇴직하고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. 그리고 아, 이제 구미 오시면 이제 자주 나오실 것 같아요. 우리 분위기 메이커 정대 형님 인사.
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벌써 구미 온 지 40년 했고 달리기 한 지가 20년이 넘었는데 이제 정년도 하고 누구나 하는 그 정년에다 부모님과 이별인데 제가 너무 우리 게시판에 호들갑을 떨어 죄송합니다. 그리고 치매 어머님이 계시고 해서 제가 또 고향으로 다음 주에 가야 돼서 와이프는 여기 있기 때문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자주 못 뵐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건강들 하시고 올라오면 또 반갑게 또 맞이하겠습니다. 예.
예, 그리고 오늘 아, 저 이거 저 처음 딸 때 야 이거 살려고 참, 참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. 제가. <laughs> 자, 그 오늘 회장님 모시고 우리 오늘 김옥희 씨, 권일병, 정정식, 정혜원 되는 날입니다. 많이 축하해 주십시오.
오케이.
어떻게 보면 마누라 이름 뭐 똑같네.
오키 오키 오키.
이 모자 벗고 모자 벗고 어, 모자 벗고 아, 여, 어,
김옥희.
이름이 가련데 김옥희입니다.
어, 어.
잘 얼굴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달리기 오래오래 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현대지
감사합니다.
노래 한 곡 해라.
뭐, 아니, 인사 말씀 듣고.
자, 아, 드디어 오늘 저에게도 오늘이 왔습니다.
준회원의 긴 연습 생활을 마치고 을사년생의 첫 정열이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느리지만 걷지 않는다.
와.
야,
좋습니다.
나 느리지만 걷는데.
그만큼에서 참 누구보다도 에이스 사진 찍고 한 명씩 들어가겠습니다.
예. 자, 키 큰 사람 앉아주세요.
좀 이래 좀, 좀 모여주십시오.
키 큰 사람 앉아주세요.
자,
앉았네. 뭐든지 그냥 잘 나오지.
겨우
사진 찍겠습니다. 자, 아까, 아까 했죠? 우리가 누구?
납니다.
남이다.
다시 너무 좋습니다.
남이가.
우리가 누구?
남이가.
자, 달리면 예,
해먹이에요.
밥 줘.
예, 좋습니다.
어.